안녕하십니까. 제임스 리입니다. 볼륨을 좀 낮추고 오늘은 그간 제가 계산적으로만 알고 있었던 어떤 장애인분과 교제를 하면서 제가, 제가 뭔가를 가지고 있다는 그 느낌보다는 그냥 지원해 줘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그냥 지원해 줬습니다. 그러자 그 친구는 전화를 안 받다가 흥분된 목소리로 전화를 하더군요. 굉장히 반가웠고요. 문화생활 같이 하자는 그 한 가지였어요. 문화생활, 뮤지컬 하나 보자는. 저의 그렇게 계산적이지 않은 나눔이 그 친구의 입을 열게 했고 같이 시간과 공간을 공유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는 손을 내밀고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자원들, 실력들, 경험들 이런 것들을 언제든지 여러분들에게 내어놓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이 열리고 귀가 뚫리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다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제임스 리였습니다. 지금 나오는 팝송처럼 여러분들이 부족한 것을 솔직하게 내어놓는다면은 저는 기꺼이 도움의 손을 내밀겠습니다. 제임스 리입니다. 제임스 리라는 저의 필명에 걸맞게 이 엔보임이라는 시스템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내놓을 수 있는 모든 것을 스스럼 없이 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고 자기가 부족한 부분을 말씀을 하셔서 제때제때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I share your love if just call me.
Call me, call me. When you need a friend, call me, call me. Any time of day, call me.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 전화번호는 공일공 이팔칠구 이팔 친구란 말이에요. 이팔 친구, 이팔 친구 팔삼삼오입니다. 언제든지 문자 주시고 전화번호 저장하셨다가 카톡 주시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원을 총동원해서 여러분들이 내어놓는 도움의 손길을 바라는 손에 얹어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